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뜨끈뜨끈한 국물이 최고죠.
한끼뚝딱.
통골뱅이탕 맛집에서 먹어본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생각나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 먼저 골뱅이 통조림 400g의 국물을 체에 걸러서 냄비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통조림통에 물을 가득 담아서 한 통 반 정도를 넣어줍니다. 골뱅이는 한 번만 잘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시원한 국물을 내기 위해 무도 한 주먹 넣어주면 좋습니다. 다음은 마늘을 넣을 건데요. 저는 깔끔한 탕으로 끓이려고 다진 마늘 대신 통마늘 7개를 으깨서 사용했어요. 냄비에 육수가 팔팔 끓으면 골뱅이를 모두 넣어주세요. 다음은 청양고추 하나를 가위로 잘라서 넣어줍니다. 대파도 송송 썰어서 넣어주세요. 다음은 멸치액젓 2스푼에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액젓이 없으면 국간장을 한 스푼 넣어줘도 좋아요. 그리고 골뱅이탕과 너무 잘 어울리는 어묵도 같이 넣어줄게요. 저는 나무꼬치가 없어서 쇠젓가락에 꽂아줬어요. 이제 후춧가루 조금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국물이 너무 칼칼하고 시원해서 술이 너무 땡기네요. 추운 겨울날 국물 생각날 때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괜찮고 좋아요는 꼭 부탁해요. 감사합니다.